그렇지 않아요? 응. 맞다. 그리고 내가 <laughs> 하나 더 생각난 거 있어. 그 유니 선배랑 나나랑 고기 먹을 때 나나랑 또 웃겼던 대화가 하나 있었어요. <laughs> 아니 나나랑 나랑 그 스텔마크에서 대화했던 거 기억나요? 그 음식 관련 발음으로다가 야채 관련 발음으로다가 대화했던 거 기억나요? 고추 발음 그걸로 처음에 얘기를 했잖아. 근데 이제 그 고깃집에 고추를 잘게 잘라서 약간 매콤하게 그냥 고기랑 뭐 곁들여 먹는 그런 반찬이 나와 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내가 처음에 이게 뭔지 몰라서 이거 한번 이렇게 한번 뒤적이고 이거 뭐지? 하고 이제 옆에 유진 선배도 있고 바로 앞에 나나기도 하고 하니까 이 뒤적거리면서 이거 뭐지? 이거 고추인가? 이랬는데 <laughs> 내가 또 이제 신경을 안 쓰니까 원래 발음하던 대로 고추인가? 이런 거야. <laughs> 그랬는데 앞에 나나가 있었던 게 바로 생각나가지고 아니 고추인가? 이러면서 한번 다시 고쳤거든요? <laughs> 이거 고추인가? 아니 고추인가? 이렇게 고쳤더니 <laughs> 나나가 빵 터져가지고 <laughs> 아니 고치는 이유가 그 얘기를 했던 나나가 앞에 있으니까 생각나서 아차 싶어서 바로 고친 거지. 그래가지고 그렇게 얘기했더니 나나가 빵 터져가지고 아니 굳이 고치지 마 이러면서 막 웃었거든? 그러고 나서 좀 지나서 윤희 선배가 이거를 먹는 거야. 갑자기 고기 먹다가 같이 먹는다고 이걸 집는 거야. 근데 그러다가 또 내가 또 조금 지나서 별 생각 없이 또 까먹어가지고 그런지 신경을 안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추 안 매워? 이랬다가 아니 고추 안 매워? 이러면서 한 번 더 고쳐. 그래서 나나가 아니 굳이 고치지 말라고! 하면서
걸로
아니 근데 그냥 아니 진짜 아차 싶어서라니까요. 이게 일부러 고치고 그러는 게 아니라. 그래서 나나가 그냥 <laughs> 고치지 말라고 아니 굳이 한번 또 말하지 마 이러면서 얘기해가지고 <laughs> 그냥 서로 빵 터져서. <laughs> 산산이 부서지는 눈부신 우리의 날들이 다시는 오지 못할 어둠으로 가네.